자, 그럼 이제 이 예제를 볼까, 얘들아 한번? 음. 이런 예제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요렇게 세 가지 예제가 있어, 문제를 봤을 때. 그럼 이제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얘, 얘, 얘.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는 이미 다 할 줄 알아. 꼭지점 좌표도 다 너네가 구할 줄 알 거 아니야. 그치? 표준형으로 이미 다 바꿀 줄 알 거야. 이게 암산으로 되면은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 얘들아. 이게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되거든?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게. 응? 안 나오는 사람! 절반의 제곱 더해주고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럼 이거 봤을 때 음, 꼭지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이, 영이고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이, 일이라는 거지. 이게 꼭지점의 좌표야, 얘들아. 꼭지점. 꼭지점. 그럼 봐봐. 이게 최소값이지. 최소값이 영보다 작아. 얘가 최소값이지. 최소값이 딱 영이야. 얘가 최소값이지. 최소값이 영보다 커. 그럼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과의 위치관계를 딱 그리게 되면은 x축이 y는 영이라고 그랬었지, 얘들아. y는 영을 딱 그렸을 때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꼭지점만 딱 표시해보는 거야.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 꼭지점이 x축보다는 밑에 있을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지. 이, 영. 얘는 이렇게 있을 거라는 거지. 여기서 퀴즈. 어, 이 x절편의 좌표. 저 x절편은 과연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야. 숫자로 나와 있잖아 이제. 그럼 숫자로 어떻게 보면 되겠어? y는 영과 이 그래프의 교점이잖아. x절편의 뜻 자체가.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지 않겠어? 근데 이미 y가 영이라고 나와 있지. 근데 여기 있는 y랑 여기 있는 y랑 같은 y야 다른 y야? 얘는 이제 같은 y를 찾는 거잖아. 맞아? 그럼 y는 영이라는 걸 여기다가 샥 대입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지 않니 얘들아? 그치? 이렇게 나오지? 맞아? 그럼 이거 얘들아 뭐야? 뭐 구하는 거야 이제부터? 이게 뭐니? 이거 뭐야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얘들아? 이거 뭐야? 이게 뭐냐고 이거? 병가 뭐야 이거? 고개만 까딱까딱 거리지 말고. 이게 뭐야 이게? 재승아 뭐냐 이거? 어, 이게 뭐냐고 이거? 얘들아 이거 뭐라고 불러 이거? 이거 뭐라고 불러? 대답 좀 해줘. 외롭다 너무 선생님.
안 보여요.
아씨. 이거 뭐라고, 뭐라고 부르니 이게? 뭐라고 부르니 이게? 어? 이거 뭐라고 부르니? 이차 방정식이잖아. 그럼 이차 방정식이니까 딱 보자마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파악해야 되겠지. 인수분해 되니 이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네? 크로스 곱해갖고. 그치? 그럼 근을 구하면은 x가 일 또는 x는 삼이라는 거잖아 얘들아. 그치? 맞아? 어, 그러면은 일 또는 삼이니까 여기에 있는 x절편 중에 하나가 바로 일, 영이 된다는 뜻이고, 왜냐면 y가 다 영이니까. 여기에 있는 좌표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삼, 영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굳이 꼭지점을 내가 이렇게 구해갖고 절편이 두 개가 된다라는 위치를 일일이 다 따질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할 필요 없지. 그냥 굳이 y는 영이라고 이렇게 딱 써놓고 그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니까 영보다 크다라고 해서 x축의 위치관계가 이렇게 딱 두 개가 된다라고 꼭지점의 좌표를 굳이 안 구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계수들만의 조건으로 영이 되는 값을 우리가 만들어서 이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그 판별식 d의 부호를 따지면은 절편이 두 개가 된다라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일 차 함수와는 다르게 이 차 함수는 절편이 나오는 영상, 양상이, 그러니까 양상이라 부르지. 절편이 나오는 양상, 양상추 말고. <laughs> 괜히 얘기했다.
힘들다.
괜히 얘기했다. 어. 절편이 나오는 이런 현상들이 일 차 함수보다는 더 복잡해진다라는 거지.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오니까. 그럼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절편 구하라 그러면은 이 꼭지점 좌표 자체가 그냥 절편이야. 왜? 는 영을 만족하는 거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일 때 영인 거잖아. 중근 갖는 거니까 그게 이, 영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게 절편 자체가 그냥 곧 해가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절편이 없어. 왜 그런 거겠어? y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 만들어 놓고 나면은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인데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지거든. 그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는 뜻이 여기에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 그럼 최소값이 영보다 크니까 x축보다는 적어도 그래프가 위에 있을 거고 x축과는 절대로 만나지가 않겠니. 왜냐면 꼭지점 밑에 y값, 최소값 기준으로는 내려오지가 못할 테니까 그래프 자체가.
그러니까 그래프 간의 교점이 안 생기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절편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인즉슨 이차 방정식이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과 똑같이 일맥상통하게 연결이 되는 거라고 얘들아. 그래서 사실 이차함수는 y절편에 대한 얘기는 너무 쉬워. 왜? 그냥 일반형에다가 x에 영 대입하면 y절편이 오가 되는 거거든. y절편이 얘는 사가 되는 거거든. 얘는 y절편이 삼이 되는 거거든. y절편은 더 이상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얘들아. 근데 x절편이 그만큼 그래프를 그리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지. 뭘 기준으로? 판별식 d를 기준으로 얘기해도 되고 꼭지점의 y좌표에 해당되는 최소값 기준으로 얘기해도 되고. 근데 만약에 이 좌표가 양수가 아니고 음수로 바뀌면 그때는 최대값으로 바뀌겠지. 그래프 모양이 뒤집어지면서. 그래도 그때는 모양이 얘랑 똑같이 나온다고. 그때 모양이 이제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지. 그때는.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 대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나오겠지. 그리고 최대값이 그때는 영보다 큰 경우가 될 거고 그때는. 그치? 바뀌어서 나오겠지 그때는. 그거를 너네가 어 일모 뭐냐 저기 뭐냐 뭐라 그래야 되냐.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난다. 집에 갈 때가 됐나 보다. 어, 여덟 시 십칠 분이야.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너네가 잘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얘들아. 알겠니? 어. 그래서 그래프 분석 특강에 해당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거를 너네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해야 될 때가 된 거야, 이제. 이차함수 그래프 분석 특강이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어, 이번 주 목요일이랑 토요일에 오면은 한 주 동안 해야 될 과제를 줄 테니까 그거를 반드시 연습을 해갖고 와야 돼. 거기에 보면은 절편 구하는 방법, 그래프 그리는 방법 다 나와 있어요, 영상에. 그래서 미리 한번 너네가 과제 영상으로 그거를 보고 와야 돼. 이미 한번 들었던 아이들도 있지? 어, 복습용으로 한번 다시 들어봐야 돼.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인쇄용으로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 어, 요거를 딱 마지막으로 개념 강의 딱 들어놓고 목요일 토요일 날 이제 마지막으로 개념 과정에 있는 문제들 싹 다 다시 한번 시험으로 풀어보고 난 다음에 하면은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뭔가 해야 될 준비가 끝난 거야. 삼 주 동안 어, 전범위 하느라고 굉장히 고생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더 정리하고 갈게요, 얘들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왜?